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썩거나 짧게는 한 1년 안에. 안녕하십니까, 페데스탈코리아 김정훈입니다. 오늘은 저희 회사 출근하는 길에 나무 데크들이 있는 현장을 보면서 가게 앞에 요거를 좀 영상으로 좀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건 합성 데크도 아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부목이라고 하죠. 흔히 제일 많이 하는 자재고 또 가격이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사를 갖다가 제일 많이 하는 자재. 그리고 이 자재로 인해서 문제되는 것들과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조금 담아볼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 10평 기준으로 갖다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나무 데크의 단점이죠. 방부목 공사를 했을 때 제일 문제되는 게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썩거나, 안에도 많이 썩었네요. 유지관리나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문제가 많고, 짧게는 한 1년 안에 썩거나 아니면 뒤틀리거나, 그래서 여기 뒤틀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여기도 보면 새로운 못을 갖다 다 하나씩 다 박은 것 같아요. 이거 이렇게 박은 거는 저가 형태의 나무다 보니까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양쪽으로 갖다 다 못을 갖다가 박아서 공사를 해놓은 것 같아요. 그러고 이것들은 또 누군가가 또 들어오거나 아니면 한 5년이나 몇 년 사이 지나면은 다시 새 걸로 갖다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, 그래서 요게 도대체 한 10평 정도로 우리가 기준을 잡았을 때 한 얼마 정도가 나올까라는 그 금액을 정리를 해드릴까 합니다. 10평 기준으로 봤을 때 제일 흔하게 쓰는 방부목으로 했을 때는 300만 원에서 350만 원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이거 말고 합성 데크로 했을 때 한 대략 600만 원 정도가 들고, 20T 타일 페데스탈 공법으로 했을 때는 요 방부목보다 조금 더 한 300, 한 50만 원 정도, 그 정도 선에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태리 자재 건식 페데스탈 타일 공법으로 이태리 거 제품을 썼을 때는 550에서 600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야외 가게나 이런 가게 앞이나 이런 데 같은 경우에 여기도 보면은 저기 높이와 여기 높이가 단차가 너무 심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금속 공사를 하는 게 맞아요. 왜냐면 이 밑에가 지반이 흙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금속 공사로 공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정도의 한 10평 정도를 갖다가 우리가 철거서부터 뭐 폐기물 그런 거서부터 생각을 하면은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철거서부터 공사까지도, 그럼 철거 비용은 어떻게 돼? 철거 비용은 최소한의 비용만, 대략 그럼 10평을 기준으로 우리가 철거를 했을 때 금액이 얼마 나오는지 궁금하시죠? 제가 봤을 때는 한 70만 원 정도 안으로 아마 끝날 것 같아요. 두 사람 인건비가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, 그러니까 20만 원 잡으면은 두 명이면 한 40만 원, 철거까지 하고 폐기물 나온 게 20, 30만 원, 뭐 한 30만 원 잡으면은 대략 한 70만 원 철거 비용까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회사에서 아예 논스톱으로 요 작은 크기 같은 경우에는 철거서부터 20T 공사를 갖다 페데스탈 건식 공사를 또 해드리고, 예전에는 선택의 폭이 없었어요. 근데 요새는 페데스탈 건식 공법으로 20T 타일을 올리는 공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집 앞에 앞마당에 이 합성데크나 방부목이나 이런 거 말고 진짜 집에 어울리는 디자인의 20T 자재로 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집 앞에 내가 요 정도 돈을 갖다 들여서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저희 페데스탈 코리아에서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실 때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